시청률 또 올랐다. 임영웅 열정이 만든 기적 뒤풀이 회식 비하인드 뭉찬팀 선수도 감격. 지난 이십 일 저녁 여덟 시 이십만 명이 기다린 그때가 당도했다. 가수 임영웅이 고척 스카이돔에서 여는 리사이틀 R E C I T A L 콘서트 예매가 개시되는 시각이다. 팬카페 회원들은 며칠 전부터 비법을 은밀히 공유했다. 한적한 동네 피씨, 피씨, 방에 가라. 반복 연습이 필요하다. 다른 와이파이는 모두 꺼두라. 피케팅, 피가 튀길 정도로 치열한 티켓팅을 앞둔 임영웅 팬과 가족들은 공지가 올라온 지난달 육 일 이후 초긴장 태세를 유지했다. 예매 개시 한 시간 전. 야근인 탓에 피씨방에 갈 여력이 없었다. 회사 사무실에서 휴대전화를 켜고 준비운동에 들어갔다. 다른 모든 프로그램의 실행을 종료하고 데이터 상태를 확인했다. 본인 인증 완료는 물론 미리 해뒀다. 다른 공연 예매를 결제 직전까지 진행하며 예행 연습까지 마쳤다. 남은 시간 한 시. 곧 예매하기 글자가 적힌 보라색으로 바뀔. 남은 시간을 알리는 단추 속 숫자가 빠르게 줄었다. 파르르 떨리는 검지손가락을 괜히 휴대전화 화면에 댔다 떼었다. 부모님이 간절히 바라는 티켓이다. 연말 효도의 성패가 영 점 영일 초 만에 결정된다. 삼, 이, 일. 빛에 버금갈 속도로 예매하기를 눌렀다. 나의 대기 순서가 나타났다. 이만 천오백칠십팔 번이다. 선방했다. 전체 대기자가 십육만 오백사 명이니 십사만 명의 경쟁자를 제친 셈이다. 슬며시 들떴다. 대기 순서는 차차 줄었다. 저녁 여덟 시 십팔 분 드디어 좌석을 선택할 차례가 됐다. 남은 포도알, 다른 사람이 선택하지 않아 비어있는 좌석을 빠르게 주어야 했다. 이성보다는 본능으로 듬성듬성 보인 좌석을 클릭했다. 결제창으로 넘어가고 결제를 클릭한 순간 모든 것이 무위로 돌아갔다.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사무실에서 숨죽여 속으로 비명을 질렀다. 오류가 발생했다는 쉬운 문장을 도무지 이해할 수 없었다. 망연히 한참을 멈춰 있다가 뒤로 가기 버튼을 눌렀다. 원점부터 시작이다. 대기 순서는 이십만 번이 됐다. 예매 성공엔 턱도 없는 대기 순서다.
결제 수단을 점검하지 않은 게 패착이었다. 임영웅 콘서트 티켓팅은 그렇게 실패기로 남았다. 그야말로 광클 사회다. 맛집 예약, 콘서트 공연 예매, 팝업 행사, 명절 기차표, 골프장 예약, 마라톤 신청, 중고 나눔까지. 빛의 속도로 클릭하지 않으면 가고 싶은 식당을 가지도, 물건을 사지도, 달리지도 못한다. 지난달 프로그램 흑백요리사 우승자 나폴리 맛피아 식당 예약에는 십일만 명이 몰려 예약 앱이 먹통이 됐다. 지난 구월 일본 캐릭터 판매점 나가노마켓 팝업 스토어 입장권을 얻기 위한 온라인 사전 예약엔 접속자 십팔만 명이 몰렸다. 지난 십이일 고양 하프마라톤도 신청자가 한꺼번에 몰리자 서버가 마비돼 접수 일정을 수차례 연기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용병을 자처하는 이들도 생겼다. 손이 빠른 이 경험을 살려 대리 예매를 해주는 이들이다. 특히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는 데 익숙하지 않은 중장년층은 자녀와 지인을 동원할 수밖에 없다. 임영웅 콘서트 티켓팅에 성공한 사십 대 직장인 기혁 씨는 예매 사이트의 특성과 순서를 알고 있기 때문에 영 점 일 초의 고민도 없이 다음 단계로 건너갈 수 있는 노하우가 있다며 나훈아 조용필 콘서트 티켓팅에 성공해 지인들의 대리 효도를 도왔다고 했다. X, X 겟 트위터, N 일정한 비용을 받고 대리 티켓팅을 해주는 계정들도 있다. 대리 티켓팅을 부탁할 여윳돈, 티켓 전쟁 참전을 함께 해줄 인맥마저 중요해진 것이다. 이를 악용한 범죄도 있다. 매크로 프로그램을 이용하거나 예매 신청 사이트를 교란하는 식이다. 매크로 프로그램을 이용해 임영웅 콘서트 티켓 등을 손쉽게 구한 뒤 이를 중고거래로 판매해 천삼백삼십팔만 원을 벌어들인 대학생 등이 최근 경찰에 붙잡히기도 했다. 인위적인 광클에 기댄 장사꾼이 늘어나면서 인기 공연 암표 가격이 수백만 원대로 치솟자 정부는 지난 삼월 공연법을 개정해 공연 예약에 매크로 프로그램을 이용하면 처벌하기로 했다. 광클은 신청 계약 구매 대부분의 활동이 온라인으로 이루어지는 초연결 사회의 결과물이다.
일각에선 추첨제나 오프라인 대기로 방식을 전환하자는 주장도 한다. 노인들이 많이 수강하는 문화센터 강의 신청 방식을 예전처럼 아침 일찍 줄을 서는 순서대로 받는다거나 인기 마라톤 대회는 추첨을 통해 참가자를 뽑자는 식이다. 단 한 번. 일 초에 달린 클릭으로 문화 소비 생활이 좌우되는 것이 부당하다는 취지다. 이번 임영웅 콘서트 예매는 하나의 계정으로 하나의 대기열 순번만 받을 수 있도록 제한하며 동시 접속을 막으려 했다. 박창호 숭실대 교수 정보사회학는 이를 속도에 기울어진 사회라고 표현했다. 박 교수는 빠르게 하는 것이 곧 능력이고 이를 통한 결과가 정당하다고 여기고 있다고 지적했다. 각자 처한 상황이나 필요를 반영하지 못하는 경쟁적인 자원 배분을 광클도 능력이라는 식으로 합리화하게 되었다는 의미다. 온라인에 서툴거나 동원할 지인이 없는 이들은 소외될 수밖에 없다. 박 교수는 오프라인 신청을 병행하거나 여러 번의 기회를 나눠서 주는 등 광클로부터 소외된 이들도 고려할 필요가 있다고 말했다. 이 가방 사주는 며느리 김소연. 이상우 모 푹 빠질만한 복덩이 편스토랑 어제 티비 십일월 이십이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예능 프로그램 신상출시 편스토랑에서는 어머니에게 겉절이 레시피를 배우는 이상우의 모습이 그려졌다. 이날 이상우는 어머니와 함께 주방에서 겉절이 만들기에 나섰다. 주방에서 헤어밴드를 장착하는 것까지 꼭 닮은 모자는 티격태격 알콩달콩 케미를 발산하며 요리를 해 미소를 안겼다. 그때 이상우 어머니는 소연이랑은 잘 사냐며 며느리의 안부를 물었다. 이에 이상우는 잘 산다고 답했고 어머니는 어제도 전화가 왔었다. 딸 같은 며느리라며 걔는 어쩜 그렇게 싹싹한지 터머니 어머니 하는데 내가 거기에 녹는다. 오죽하면 휴대폰에 복덩이라고 저장했겠나라고 애정을 드러냈다. 스튜디오에서 화면을 보던 정영준은 김소연이 좀 예뻐야 말이지라며 흐뭇한 미소를 보였다. 또 이상우는 처가는 딸만 셋이라 저도 거기 가서 아들 노릇을 잘한다고 밝혔다. 요리가 끝나갈 때쯤 이상우 어머니는 가방을 가져오더니 이 가방 생각나냐고 질문했다. 이에 이상우는 소연이가 사준 거잖아 라고 답했고 어머니는 내가 이 가방을 마르고 닳도록 들고 교회 다닌다며 흐뭇함을 드러냈다.
이에 이상우는 또 사주라고 할게. 더 좋은 걸로 사주라고 할게 라고 반응했고 어머니는 사실은 하나 더 좋은 걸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게 있다 고 속내를 밝혀 웃음을 자아냈다. 이어 어머니는 이상우가 뭐냐고 묻자 어떻게 말하냐. 너무 사치스러워서 안 된다면서도 샤넬기라고 고백해 또 한 번 웃음을 안겼다. 방송 말미 이상우는 어머니를 향한 영상 편지를 통해 오늘 즐거운 시간 같이 보내서 좋았다. 샤넬 가방은 이 영상 보면 나중에 모델명 알려달라. 내가 한번 구해보겠다고 약속하며 효자 면모를 자랑했다. 한편 이날 편스토랑에는 스페셜 엠씨로 표창원이 출연했다. 사랑꾼 남편 표창원은 요즘에도 사모님에게 키스를 하냐는 물음에 부부인데 당연한 것 아니냐고 답했다. 이어 표창원은 가장 최근에 한 키스가 언제냐는 질문에 오늘 오면서 아침에 했다고 밝혔다. 이에 이찬원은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결혼하고 싶다고 털어놨다. 그때 표창원은 참고로 제 딸이 지찬원 씨보다 한 살 어리다며 요리를 좋아한다고 귀띔했다. 그러자 이찬원은 자리에서 일어나더니 장인어른 지라고 외쳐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다. 또 표창원은 딸은 제 거울이고 아들은 엄마 거울이다. 딸이 저랑 똑같다. 왜 이렇게 집착하냐, 너무 집요하다라고 말한다며 현재 범죄과학을 공부 중이다고 밝혔다. 이에 이찬원은 제 달링이 범죄과학을 공부하고 있군요 라며 너스레를 떨었다. 그때 표창원은 제 사위는 조건이 있다. 제 딸을 만나기 전 저랑 폐쇄된 곳에서 한 시간 동안 같이 있어야 된다고 말했고 이찬원은 죄송하다. 다른 사람 만나보겠다며 태세 전환을 해 웃음을 자아냈다. 삼. 배우 언급 지양 논란 원빈 근황 포착 십사 년 만에 복고하나 에프씨유에스. 원빈은 지난 이천십 년 팔월 개봉한 영화 다저씨 이후 현재까지 별다른 작품 활동을 하지 않고 있다. 그 사이에 가정은 꾸렸다. 이천십오 년 오월 배우 이나영과 자신의 고향인 강원 정선 인근에서 스몰 웨딩을 올렸고 결혼 칠 개월 만인 같은 해 십이월 아들을 출산했다. 결혼과 출산이라는 겹경사를 맞아 가정에 충실한 가장이 됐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아직 차기작이 없는 원빈에 반해 이나영은 결혼 이후에도 다수의 영화와 드라마에 출연하면서 열일 중이다.
때문에 각종 미디어 행사에 이나영이 등장하면 원빈의 복귀 관련 질문은 자연스레 이나영의 몫이 됐다. 실제 이나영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개봉한 영화 뷰티풀 데이즈 인터뷰에서 원빈이 복귀를 왜 그렇게 안 하는지 모르겠다며 작품으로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것 같다. 관객들에게 휴머니즘 같은 이야기를 전하고 싶어서 그런 장르의 시나리오를 찾고 있는데 많지 않은 것 같더라고 대답한 바 있다. 매년 원빈의 차기작 소식이 들리던 중 이천십구 년 구월 갑자기 원빈의 은퇴설이 불거졌다. 당시 배포된 원빈의 화보 보도자료에 한 가지 조심스럽게 부탁드리는 점은 정말 죄송하지만 기사 내에 배우 언급은 지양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다는 문구가 포함됐기 때문. 이후 해당 화보 홍보사 측은 원빈 소속사에서 부탁했다. 자세한 이유는 알지 못한다고 밝혔다. 하지만 원빈 측은 배우 언급을 지양해달라는 요청을 한 적이 없다. 통화한 적도 없다. 코멘터리는 광고주의 재량이다. 브랜드 입장에서는 배우보다는 모델이라고 하는 게 브랜드 홍보 효과가 더 좋으니 그랬던 것 같다. 현재 작품을 보고 있다며 은퇴설을 부인했다. 그로부터 약 오 년이 흐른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원빈 근황에 대한 소식이 또 흘러나왔다. 지난 십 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예능 사장님 귀는 당나귀 귀에 출연한 방송인 박경림은 꼭 만나고 싶은 스타로 원빈을 지목하며 내가 제작 발표회나 제작 보고회, 쇼케이스 진행을 본격적으로 하는 동안 그분이 아직 작품을 안 했다. 원빈 씨다고 이야기했다. 엠씨 전현무 또한 원빈 씨는 연예인 중에서도 본 사람이 없어서 용이라는 소문이 있다고 거들었다. 그러자 디자이너 지춘희가 입을 열었다. 지춘희는 원빈, 이나영 부부와 같이 여행을 다닐 정도로 두터운 친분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 그는 본인이 안 하는 건 아니고 부담을 갖고 있는 것 같다. 잘은 모르지만 작품은 계속 보고 있는 것 같다며 이나영 씨가 이뻐진 만큼 원빈 씨도 굉장히 성숙해져서 멋진 남자가 돼 있다며 원빈의 근황을 공개했다.